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먼저 보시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거래량 줄었고요. 안 좋은 거고, 당일 수급 개인 매수 들었으니까 안 좋은 거고, 누적 수급 개인 매수 안 좋은 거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추세선 넘어가면 이제 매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데 아직도 넘어가지 않고 있고, 그다음에 얘 채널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 있으니까 빠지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겠죠. 빠질 수 있다라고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날짜만 좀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칠 일이네요, 오늘이. 지금 요 구간대 구만 구천구백 원이 이제 한번 그 공격적으로 매수하실 분들 매수하시라고 가르쳐드린 가격인데 아직까지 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조그만 N자형은 아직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한번 뭐 손절 잡고 가시던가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아직까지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요 구간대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구만 칠천팔백 원, 그 다음에 구만 사천칠백 원. 그리고 오늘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요, 여기 이제 저항이 하나 더 생겼어요. 십만 이천삼백 원. 이렇게 십만 이천삼백 원이 저항대가 하나 더 생겼다. 여기 요 구간이 내려오면서 저항대가 하나 더 생겼고요. 위로는 여전히 요, 요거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십만 구천 원을 넘어가서 뭐 넘어갔다 밀렸다 다시 넘어가는 요런 N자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본다던가, 아니면은 요 구만 칠천팔백 원부터 요렇게 분할 매수 간격으로 한번 들어가 볼 것 같아요. 요거는 요 채널 하단이기도 하고, 요렇게 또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 채널 하단이기도 하니까 요 가격대부터 매수 구간을 한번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종목은. 그리고 이제 상승의 목표치 요, 요거 하나 지금 살아있는 게 있긴 있는데, 이렇게 이제 크게 가는 거잖아요. 크게 가는 거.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이 하단 채널을 벗기지 못하기 때문에 요 상승 목표치는 일단 살아있긴 하지만 이 가망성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지워버리겠습니다. 얘는, 얘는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뭐 하락 목표치는 잡은 거니까 요 정도 구간에서 이제 매수 관점을 보고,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 그래도 요 rebounding이지 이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십만 구천 원, 그러니까 rebounding이 나와서 십만 구천 원을 넘어가서 안착을 한다면 이제 추세를 살짝 돌렸다고 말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밀린다고 봐야죠. 여기까지 올라가도. 그러니까 제가 가끔가다 이렇게 여기 넘어가면 여기 아래, 그러면 여기, 여기 넘어간다는 얘기는 여기가 저항이 제일 강하다는 소리예요. 저항이 제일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 저항이 제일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넘어간다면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사겠다는 소리죠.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이제, 이제 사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제가 댓글을 이제 못 달게 해놨는데요. 뭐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위 아래 그 금액을 말씀드리는 거고 저하, 지지 저항 라인을 잡아드리는 거잖아요. 이게 매수 관점인지 매도 관점인지 말씀을 안 드리는, 내가 지금 하방을 보고 있는 건지 상방을 보고 있는 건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리잖아요. 중립적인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 오면 사고 이 가격 넘어가면 사고, 그러니까 요 중간에서 사지 말라는 얘기지 왜 이거 갖고 뭐 이렇게 댓글을 좀 이렇게 심하게 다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이니까 좀 양해 좀 부탁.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이렇게 좋으신 분들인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이 한국말을 모르, 못 알아들으시는 거죠. 지금 제가 지금 하는 얘기를. 그냥 앞으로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가격, 요 가격 있다라는 거. 괜히 사족이 좀 많이 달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위아래 가격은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 다음에 구만 구천구백 원에서는 한번 이제 손절 짧게 잡고 가보면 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거래량 감소한 거 안 좋은 거고요. 개인이 누적 수급 갖고 있는 거 안 좋은 거고, 오늘 이제 기관 쪽에서 처음으로 이제 매수가 들어왔네요. 요거는 이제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 나쁜 거 두 개, 좋은 거 하나니까 그냥 쏘쏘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이거, 이거 뭐야? 그럼 이제 일봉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요게 움직이는 바람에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시게 되면 요게 지금 아슬아슬하게 지키고 있어요. 그럼 이탈을 했을 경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전저점만 이탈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N자형 목표치가 전저점을 이탈을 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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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니까 요 전저점을 이탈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rebounding 나와도 이쪽 넘어가기 힘들겠죠. 물론 강하게 rebounding 나오면 이 추세대 하단까지 때릴 수 있죠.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않는 게 중요하다. 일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요것도 이제 날짜만 바꾸겠습니다. 날짜만 바꾸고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대를 살짝 이탈했어요. 살짝 이탈했고 이제 이 삼십만 삼천 원 하고 요 구간대는 아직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요 구간대 매수 구간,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삼십삼만 원 넘어가면 매수하겠다. 얘도 아직 바뀌지 않았고요.
근데 이제 오늘 하락 추세선이 요렇게 생긴 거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어저께 생긴 거죠. 요렇게 생겼으니까 여기 넘어가서 안착해야 돼요. 여기 넘어가서 안착하지 않으면 밀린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이쪽 대 가격대까지 오면 rebounding의 최대한 목표치는 이 추세대 하단이에요. 추세대 하단. 만약 이렇게까지 빠진다라고 한다면 이 추세대 하단이 이 일단 rebounding의 목표치고, 여기를 넘어가야지만 쉽게 얘기해서 여기 삼십삼만 원 넘어가서 안착을 해야지만 위로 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밀린다고 계속 보시면 돼요. 여기 하단을 못 넘어가는 한. 일단 넘어간 다음에 뭐 밀렸다가 횡선에서 다시 넘어가는 양봉이 떠야지 이제 완전히 추세 돌렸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 얘는 요게 일단 없어졌네요. 아, 요 N장도 아직 저점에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살아있네요. 요 상승 목표치는 일단 셀트리온은 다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셀트리온 제약 보겠습니다. 아, 이, 잠시만요. 이거 제가 저장을 안 했네요. 어, 어, 저장했네요. 죄송합니다. 셀트리온 제약 수급 보겠습니다. 일단 수급 보시면 거래량 감소 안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개인 오늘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은 그나마 외국인 조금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중립 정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그냥 쏘쏘하다. 쏘쏘한데 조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겠고, 일봉으로 가시게 되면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이탈했고, 이탈했고 오늘 이제 이십일선도 이탈했어요. 그리고 이 양봉, 요, 요 양봉의 시가도 이탈을 했고, 그러니까 현재 상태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육십일선까지는 이제 육십일선 올라오면서 전저점 정도 오겠죠. 그럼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는 이제 최우선 마디 N자형이 이렇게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선에서 rebounding이 한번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슈팅 나오게 되면 이제 이제 십만 원대까지 빠질 수 있는 목표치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 있으니까 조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날짜만 먼저 바꾸겠습니다. 이런 이 이런 채널 하단, 그러니까 이런 채널 안에서 현재 놀고 있는 거예요. 놀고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렇게 내려오는 조그만 N장이 하나 생겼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rebounding 살짝 줬을 거잖아요. 이 아침에 이게 어떻게 오 분봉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만 오천 원. 여기가 십이만 오천 원이니까 아침에 이제 오늘 눌렸다가 오늘 이렇게 바로 눌렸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뭐 한 이천 원 정도 수익 구간, 뭐 요 정도면 뭐 짧게 단타 치실 분들의 단타 수익률은 준 것 같아요. 단타 수익률을 줬다. 그러면 얘는 일단 없어졌고, 그러면은 얘는 현재 상태에서는 없어진 걸로 하겠습니다. 요 조그만 N자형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그 N자형 목표치 올 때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니까요. 현재 상태에서는. 그럼 얘, 얘도 이제 요렇게 아직까지 변하지 않았으니까 십일만 칠천구백 원, 십일만 사천 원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고, 그 다음에 십삼만 육천삼백 원 넘어갈 때 또 이제 매수 관점을 보겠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 나와도 요 채널, 요 연결해서 이렇게 이으면 요 채널 이제 하단 정도가 rebounding의 최대 목표치다. 그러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금요일날 그렇게 관점이랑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금요일날 관점이랑 그렇게 변한 건 없습니다. 변한 건 없으니까 그 정도 관점에서 똑같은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